자, 이렇게 자, 여기 단원은 여기서는 수열이 안 되는데 요놈의 역수 뒤집었을 때 얘가 12분의 1, 6분의 1, 4분의 1, 3분의 1, 점점점. 즉 12분의 1, 12분의 2, 12분의 3, 12분의 4 이런 식으로 뒤집었을 때 등차 수열이 되면은 등차 수열. 자, 요런 것을 자, 역수의 등차 수열을 우리는 조화수열이라고 하기로 했다. 맞죠? 조화수열. 자, 따라서 12분의 1씩 다 더해지는 거잖아요. 자, 그래서 자, 보세요. 일반항 AN을 뒤집었죠. 뒤집으니까 첫째 항이 12분의 1이 되고 자, n-1의 공차 12분의 1 요렇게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자, 얘는 12분의 n이 되는 거지. 그래서 AN은 다시 이제 원대복귀로 다시 뒤집죠. n분의 12. 그래서 A10은 자, 10분의 12가 되면서 5분의 6 요렇게 되는 거지. 자, 이게 조화수열이라고 말을 해주는 거라고 했어요. 그래서 우리는 뒤집어서 먼저 생각합니다. A1의 1은 24분의 1이 되고 A2분의 1은 12분의 1, 즉 24분의 2가 되면서 자, 공차가 24분의 1이 공차가 되는 거지. 그래서 AN분의 1은 24분의 1 더하기 n-1의 24분의 1이 되니까 24분의 n이 되는 거고, 그래서 an은 자, n분의 24 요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A10은 10분의 24, 따라서 5분의 12가 답이 되는 거죠. 자, 얘 조화수열이라고 가르쳐줬다 맞죠? 그래서 뒤집으니까 6분의 1이고, 자, 얘는 뒤집으면 3분의 1을 뒤집으면 6분의 2가 되겠죠? 자, 얘 6분의 3이고요. 자, 얘는 6분의 4가 될 거예요. 따라서 첫째 항은 우리 A1분의 1은 6분의 1이 되는 거고, 공차 D가 6분의 1. 그래서 일반항 AN분의 1은 자, 6분의 1에 플러스 n-1에 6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. 6분의 n. 따라서 일반항 AN은 n분의 6이 답이 되는 겁니다.
그 다음에 얘도 뒤집으니까 자, 역수 1이고 3이고 5고 7이고 요래 되는 거지. 자, 요 놈은 따라서 an분의 1은 첫째 항 1이고요. 그 다음에 공차가 2가 되는 등차수. 따라서 얘는 2n에 마이너스 1이 되지. 그래서 an은 2n 마이너스 1분의 1 요렇게 되죠. 자, 15번. 0이 아닌 XYZ에서 자, 저 관계가 성립한다 이래 되는 거지. 그럼 양변에 얘는 XYZ분의 1을 나누면은요. 나누면은 x분의 1 더하기 자, z분의 1이 자, x분의 2, 아이고, y분의 2 요래 나오겠네. 우리 지금 XYZ 요 사이에 요렇게 뒤집어서 등차수열을 이루잖아요. 조화수열이네. 따라서 뒤집어서 등차수열을 이루는 거죠. 그러면 4번이 답이 되는 거죠. 알겠죠?